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온뒤 정진희 피디입니다. 여러분, 고지혈증 치료, 고지혈증 약 궁금하신 점 정말 많으시죠? 오늘은 이 분야의 전문가 모시고 고지혈증 약 정말 평생 먹어야 하는지, 고지혈증 약 부작용은 없는지 정말 A부터 Z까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을지대병원 내분비내과의 홍준화라고 합니다. 오늘 궁금해하시는 콜레스테롤 관리에 대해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검진을 하시고 나서나 아니면 병원에 가셔서 쉽게 들으실 수 있는 게 뭐 고지혈증, 콜레스테롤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데 같은 말입니다. 혈중에 나쁜 기름기가 많이 이제 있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단순히 기름이 많다라기보다는 결국에 혈관에 기름기가 많아지면은 혈관에 자꾸 그런 기름기들이 쌓이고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고 또 결국엔 그것이 이제 심장질환으로 이제 어, 진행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요인이기 때문에요. 이제 어느 정도 관리를 하자고 얘기를 많이 어, 들으실 겁니다. 근데 아마 검진표를 받게 되면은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 하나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그걸 좀 나눠서 어, 결과가 나올 건데요. 어, 임상적으로는 가장 좀 의미가 있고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요. 혈관에 침착돼서 혈관을 좁게 만드는 좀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어느 정도가 정상이냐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, 환자분들이 앓고 있는 동반 질환에 따라서 당뇨가 있다면은 백보다 높으면 안 되고요. 뭐 당뇨가 있지 않고 비만이나 고혈압만 있다고 하면은 뭐 백삼십보다 높으면 좀 높습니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, 만약에 심장질환이 있거나 뭐 뇌질환이 있다면은 한 칠십 정도도 높다고 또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반드시 그 담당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셔서 나는 어느 정도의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까? 이렇게 얘기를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첫 번째는 낮으면 또 낮을수록 좋긴 합니다. 집 안에 쓰레기가 어느 정도 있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. 집에 쓰레기는 없으면 좋겠죠. 어, 낮을수록 적을수록 좋은 거기 때문에 어, 상당히 낮으면 낮을수록 혈관 안에 깨끗한 거기 때문에 좋다라고 하는 그 개념들을 점점 더 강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.
네네.
그리고 또 고밀도 콜레스테롤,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우리가 흔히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. 내 몸에 나쁜 콜레스테롤들을 좀 이렇게 치워주는 쓰레기 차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은 좀 높을수록 비교적 좋은 거라서 뭐 남성에서는 사십 이상, 여성에서는 오십 이상 이런 얘기를 하고요. 중성지방이라고 하는 거는 나쁜 콜레스테롤로 가기 전에 남아있는 그 기름기라고 보면 되는데요. 이제 좀 변화가 빨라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식사가 좀 많이 된다든지 체중이 늘어간다든지 뭐 탄수화물 섭취가 좀 많았을 때 좀 빨리빨리 올라갈 수 있고, 저 상황이 오래 유지가 되면 결국엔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서 결과를 받으시면은 나름대로의 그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왜 그렇다면 고지혈증이 생기느냐? 첫 번째는 뭐 과도한 식사, 식사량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 그 주된 식사가 주-, 탄수화물에 많이 집중돼 있는 식사들, 패스트푸드만 먹는다든지 뭐 라면만 먹는다든지 뭐 아니면 술만 먹는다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식습관이 하나의 문제고요. 운동을 못하는 경우에 그런 게 내 몸에 들어와서 어, 태워지지 않고 빠지지 않기 때문에 쌓여서 생기는 그런 문제들. 그렇기 때문에 비만하신 분들이 어, 고지혈증의 발생의 위험도가 확실히 높기는 해요. 근데 비만하지 않은 분들은 나는 뭐 검사 안 해도 콜레스테롤이 괜찮다? 의외로 아주 마르신 분들인데 굳이 저분이 이제 콜레스테롤 높을까 하는데도 엄청나게 높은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른 원인에 의해서, 예를 들어 뭐 갑상선 질환이 젊으신 여성분들이 좀 많거든요. 이제 그분들은 갑상선 조절이 안 되면 콜레스테롤이 이유 없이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, 또 뭐 류마티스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, 또 여러 스테로이드나 뭐 관절약을 드시는 분들도 그 약들 때문에 이유 없이 콜레스테롤이 많이 올라가기도 해요. 또 가족력들, 아버님, 어머님이 콜레스테롤이 높든지 혹은 그로 인해서 뭐 뇌혈관이나 심장혈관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의 그 자제분들은 꼭 검사를 미리 한번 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. 어, 의외로 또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여성분들에서는 어찌 보면 좀 슬픈 얘기 중에 하나가 어, 자연적으로 우리가 생리는 어, 멈추게 되고 폐경이라는 시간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데, 여성 호르몬이 가지고 있는 힘은 뭐 이제 젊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, 상당히 좀 좋은 영향을 주는데, 그 에스트로겐 자체가 이 콜레스테롤을 처리해주는 역할을 많이 해줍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는 폐경 이후에 콜레스테롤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증가를 해요. 그렇기 때문에 폐경 근처에 검사를 검진을 했는데 뭐 그렇게 높지 않았던 분이 폐경 후에 검진을 했더니 급격하게 올라가시는 분들은 화들짝 놀라서 오시거든요. 내가 뭐 살이 찐 것도 아닌데 왜 갑자기 이렇게 변하느냐. 말 그대로 그 폐경이라고 하는 어, 불가항력적인 요인 때문에 나타나는 거라, 실제 여러 통계 자료를 보시게 되면 국내에서도 폐경 이후에 여성분들이 어, 뇌졸중과 심장마비가 급증하기 때문에 반드시 콜레스테롤에 대한 검사를 통해서 그 폐경에 의한 영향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안타까운 게 증상이 없어요. 콜레스테롤이 만약에 뭐 갑자기 백오십, 백육십이 됐다고 해서 머리가 아파요, 아니면 뭐 가슴이 좀 두근거려요, 아파요, 이런 증상을 느끼면 이미 늦은 거예요. 이미 이분들은 심장질환이 있거나 뇌질환이 온 거라서. 근데 우리가 증상이 없는 이제 이런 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제한점이고, 환자분들이 증상이 없다면은 어, 왜 치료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. 콜레스테롤은 높아도 내가 느끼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. 아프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높다고 얘기를 들으시면은 내가 좀 더 관리하고 오겠습니다.
아, 운동을 좀 더 해보겠다.
그쵸. 그런 분들이 거의 대다수예요.
하지만 이제 그것만으로 조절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게, 아, 그게 이제 사실인 거죠.
그러면 이 질문 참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 어떤 약 복용 말고 정말 생활 습관만으로는 좀 개선이 어려운지.
가능은 합니다. 정말 많은 변화가 생기신다면 체중도 엄청 많이 빠지시고 담배도 갑자기 끊으시고 그 다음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하는 분들은 어느 정도 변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. 하지만, 어, 여러 통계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금연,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살도 좀 빼고 뭐 심지어는 이제 뭐 요가나 필라테스 이런 체계화된 어떤 관리 이런 걸 하신 분들의 콜레스테롤 변화를 보면은 대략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개선 효과가 없어요. 백육십인 콜레스테롤 환자가 왔을 때 만약에 우리가 이 환자를 백 아래까지도 떨어뜨려야 된다. 그러면은 저런 열심히 노력을 했을 때 십 퍼센트가 떨어지게 되면 그래도 한 백사십 밖에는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전히 백이라고 하는 목표에 도달하기에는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절대 필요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아까 제가 쓰레기 말씀을 드렸는데 집안에 쓰레기를 열심히 치워요, 누군가는. 근데 조금씩이라도 덜 버리면 치우는 게 좀 수월해지죠. 야, 그냥 청소기 한번 돌리면 되니까 막 버려. 이런 얘기는 잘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도 필요한데 덜 버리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활습관 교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 거기에 그런 약물 치료에 대한 필요성이 바로 그런 이유에서 대두가 되는 겁니다. 근데 한 가지 전 개인적으로 되게 안타까운 거는 정말 제대로 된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는 약제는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제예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스타틴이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광고를 할 수가 없죠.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광고에서 많이 보시는 게 뭐 오메가쓰리, 뭐 크릴오일, 뭐 심지어 무슨 추출액들 정말 많은데요. 임상적으로 봤을 때 그런 식품들은 콜레스테롤 떨어뜨릴 수 있는 그 효과 면에서는 스타틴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대중분들은 그런 광고에 많이 현혹이 되시지만 효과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좀 부족한 게 우선 그 스타틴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게 우선이고, 병원에 가시게 되면은 처방을 받거나 이제 투약을 권장받는 이 스타틴의 효과는 아주 기본적인 약만 쓰셔도 최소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콜레스테롤 어, 수치까지 어, 잘 낮출 수 있는 그런 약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고지혈증 치료에는 좀 확실한 치료제가 있다. 이거 좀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네.
그럼 고지혈증 약을 썼을 때 좀 목표가 좀 어느 정도 될지 궁금합니다.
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것도 체감을 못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그게 한 뭐 절반이 떨어졌다고 해서 어, 너무 개운해요, 뭐 너무 기운이 나요, 뭐 머리가 맑아졌어요. 안타깝지만 그러한 증상에 대한 변화는 전혀 없을 거예요. 만약에 내가 조절하지 않고 그대로 사신다면은 오 년 지나서 당신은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는 거고요.
약제를 쓰고 나서 콜레스테롤이 약 한 사십 정도, 어떻게 보면은 좀 쉽게 스타틴으로 도달할 수 있는 그 정도 감소 효과인데요. 그 정도만 줄여드려도 심혈관 질환, 뇌경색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이십 퍼센트 이상들은 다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심혈관에 대한 고위험 환자분들은 이런 약제를 드시면서 생명 연장을 할 수 있는 아주 효과가 좋은 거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투약을 해야 된다라고는 하지만, 안타까운 게 지금 당장은 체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저희 병원에서는 그러지 않았던 분들이 또 많이 실려오시고 돌아가시는 모습들을 많이 보다 보면은 아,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지만 체감을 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라는 게 한계점이죠.
그럼 교수님, 이 고지혈증 치료의 목표가 결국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좀 내리고 장기적으로 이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있다. 이거를 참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런 반면에 이제 좀 우려하시는 부분도 있잖아요. 이 고지혈증 약의 부작용 좀 어떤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약 드시다 보면 효과에 대한 궁금증보다는 어, 부작용, 이래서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좀 잘못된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, 쌀을 먹고 나서 어떤 부작용이 있을 것 같아요?
네. 살이 찌겠죠?
뭐 가능합니다.
네.
근데 오늘 계속 말씀드리는 이상지질혈증도 충분히 쌀 때문에 나타나는 병이고요.
네.
또 뭐 당뇨 뭐 다 가능하죠. 근데 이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제도 부작용이 있고요. 전 세계 모든 약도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습니다. 근데 유난히 스타틴을 먹었을 때 이러한 부작용이 더 많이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. 근데 대표적으로는 이제 간독성이 생길 수 있는 문제, 또 근육병증이 생길 수 있는 문제, 뭐 이런 얘기들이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데요. 흔치는 않고 약제를 쓰고 나서 보통 삼 개월 안쪽에 대부분 이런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다 나타납니다. 담당 주치의 선생님께서 간 검사는 한번 해보실 거거든요. 그러면은 약제 쓰고 나서 간 수치가 증상도 없는데 살짝만 올라가도 그 선생님께서 약제를 조절하거나 중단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따로 뭐 피로하다, 뭐 어디가 아프다 이런 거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약제 쓰시고 나서 그 다음 삼 개월 이내에 해당 선생님이 하자고 하시는 검사를 하시면 이 간독성이 나한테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쉽게 알 수가 있고요. 빈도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근육에 대한 부작용, 근육 통증이 생기는 분들도 있고요. 아주 심한 경우에는 근육이 깨지는 게 심해져서 콩팥까지 나빠지는 경우 있는데요. 제가 의사생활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까지 한 명도 못 봤습니다. 하지만 근육에 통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분들은 이거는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많게는 보고는 되는데, 만약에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분들은 삼 개월 이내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 약제로 인한 건지 아닌 건지 감별을 하고 그 뒤에 또 이런 부작용이 없는 약으로 뭐 바꾸거나 또 맞춰가는 과정들을 진행한다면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에게 맞는 약을 찾는 데에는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.
다음으로는 이제 대표적으로 또 요즘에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 게 스타틴을 먹으면 당뇨병이 생긴다, 뭐 이런 식의 좀 과도한 메시지들이 잘못 전달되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는 뭐 기전이 명확지는 않은데 스타틴을 먹게 되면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는 뭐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이나 아니면 인슐린 분비 능력에 대해서 약간은 좀 저하가 생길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게 당뇨가 걱정되지 않는 분들, 정말 정상 혈당에 비만하지도 않은 분들은 사실 해당 사항은 아니에요. 당뇨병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바로 경계에 있는 분들, 이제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약제로 인해서 살짝 그런 부분들이 늘어나면서 당뇨병으로 딱 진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죠. 우리가 흔히 비만을 동반한 이제 당뇨병 전 단계라고는 하는데, 이제 그럴 때 과연 스타틴을 쓰는 이유는 앞서 심혈관 질환을 줄이고자 하는 노력이 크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당뇨병으로 살짝 넘어갔을 때 나타나는 그 정도의 어떤 무게를 비교를 해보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워낙에 두드러지기 때문에 당뇨병 발생도 무시할 수 없지만 약제로 인한 당뇨병 발생보다 이분들이 밥 한두 숟갈 덜 먹고 운동을 조금 더 하시면 그 부분은 충분히 우리가 또 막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잘못된 메시지로 이 심혈관 질환을 낮출 수 있는 큰 장점들이 좀 묻혀가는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도 가끔 보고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제 이런 당뇨병 발생에 대해서는 그래도 뭐 모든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제들이 또 다 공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또 어떤 스타틴에 대해서는 또 그런 부분들은 괜찮더라 라는 자료들도 있기 때문에 당뇨에 그 근접한 분들은 아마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약제를 쓰시면 크게 그런 안정성과 또 그런 효과를 고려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아, 그러면 그 스타틴이 좀 고용량일수록 당뇨랑 좀 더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지, 그리고 어, 실제로 지질 수치가 너무 높아서 어쩔 수 없이 그 고용량의 스타틴을 써야 하는 경우에 좀 당뇨가 걱정된다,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이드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은 분들은 우리가 스타틴을 쓰면서도 용량이 좀 높거나 흔히 얘기하는 센 약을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신장 질환이 또 있는 분들 같은 경우. 그래서 당뇨 발생에 대해서는 그런 용량이 좀 늘어났을 때 좀 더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근데 요즘에는 그 치료에 대한 방향이 좀 바뀌기도 해서요. 무조건 스타틴 용량을 계속 올리는 것보다는 뭐 에제티마이브라고 하는 또 다른 성분의 그런 약제들이 조합이 되면서 충분히 뭐 용량을 더 올리는 것보다도 더 강력하게 엘디엘을 더 낮추기도 하면서 당뇨 발생에 대해서 크게 위험성을 늘리지 않는 그런 요법들도 있기 때문에 뭐 아직은 다 모든 환자분들이 그렇게 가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옵션들도 있어서 충분히 주치의 선생님과 말씀하시면 잘 안내를 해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
어, 그러면 혹시 그 실제로 스타틴을 복용했을 때 당뇨의 위험이 좀 얼마나 올라갔는지 이런 연구들도 좀 있을까요?
네, 꽤 많은 자료들이 보고가 되고 있고요. 당뇨병의 위험성이 정말 낮은 분들에 대한 결과도 다르고 당뇨 전 단계 분에 대한 또 위험성은 좀 다르겠죠. 크게 봤을 때에는 뭐 많은 경우에는 뭐 사십육 퍼센트까지도 뭐 증가될 수 있다고는 하고요. 또 우리가 그 당뇨로 갈 수 있는 그 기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인슐린 민감도, 인슐린이 하나 나왔을 때 얼마나 많은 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지 이런 효율적인 부분에 대한 걸 좀 줄여주는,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된다라고 하거든요. 그것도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, 뭐 인슐린 분비, 인슐린이 나오는 그런 능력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감소되지만 어쨌든 당뇨 발생에 대해서는 좀 더 늘릴 수는 있다라는 거고, 이 당뇨 위험성이 좀 높은 분들, 특히 비만하신 분들이나 또 당뇨병 전 단계, 그리고 또 여성분들에 대해서는 또 폐경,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당뇨에 대해서 좀 더 안전한 그런 약제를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동일한 용량을 따져봐도 우리가 서양인들보다는 약제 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여러 뭐 유전자나 뭐 인종에 대한 그런 차이들도 보면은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인들이 그런 약제 농도에 대해서는 조금 취약해요. 서양인과 동일한 용량을 비교해보면 그런 부작용적인 면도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서 아마도 한국인들에 대해서는 당뇨 발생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안전한 약을 좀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그 고지혈증 약을 어쨌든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그 당뇨가 좀 걱정되신다 하는 분들은 좀 스타틴을 복용하기가 좀 더 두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렇다고 좀 안 먹을 수도 없고 이럴 때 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좀 알려주시죠.
그렇죠. 스타틴의 용량이 좀 높은 경우에 당뇨 발생에 대한 영향은 좀 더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분이 스타틴 용량을 좀 낮출 수 있으면서 목표로 하는 콜레스테롤까지 도달할 수 있다, 그렇다면은 조금 더 그런 용량들을 낮춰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스타틴이라고 하는 것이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. 모든 스타틴에 대해서 당뇨 발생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만 가지고 연구를 한 자료들이 대부분은 부족해요. 뭐 어떤 스타틴은 괜찮고 어떤 스타틴은 좀 안 좋다라고는 얘기는 못하지만, 이제 뭐 한 가지 스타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당뇨 발생에 대해서 연구를 그 목표만 본 거예요. 당뇨 위험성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이런 스타틴을 썼을 때 어, 당뇨 발생이 그렇게 늘지가 않구나 라는 그런 결과를 갖고 있는 스타틴이 또 있기 때문에 스타틴 치료는 꼭 필요한데 당뇨로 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높은 분들에 대해서는 아마도 그런 치료를 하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왜 이 스타틴만 오히려 당뇨에 대해서 안전하느냐, 뭐 거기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연구가 좀 더 필요한 그런 결과를 좀 보여주지만, 이전에 여러 스타틴에 대해서 결과를 보면 대사증후군에 대한 다섯 가지 요인에 대해서 위험 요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뇨로 넘어갈 수 있는 위험성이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스타틴이 추가가 되면은 당뇨 발생의 위험도가 더 높아지기는 해요. 근데 당뇨 발생에 대해 좀 안전한 적응증을 갖고 있는 약제 같은 경우는 이 대사증후군의 위험 요인이 뭐 좀 늘어난다 하더라도 그 약제로 인해서 당뇨 발생이 오히려 늘지는 않는 이런 결과를 보면 그 약제 자체에 대해서 당뇨 발생에 대해서는 좀 안전한 부분들이 있겠구나. 뭐 여러 연구에서는 그 기전적인 부분들이 설명이 되기는 하지만 이 환자들에 대한 결과들이 좀 더 쌓인다면은 아마도 우리가 당뇨 발생에 대해 위험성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또 어느 정도 시점에서 쓰는 게 좋은지, 어느 정도 용량이 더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도 아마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정리를 해드리자면 대사증후군이 있는 이런 환자분들은 향후에 대사증후군에 해당하는 당뇨병, 뭐 심혈관 질환 등등의 위험성이 상당히 높고요. 그런 질병들이 생기기 전에 예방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생활습관 교정, 식이, 운동 조절 물론 필요합니다. 근데 물론 필요한데 그것만으로 뭐 콜레스테롤이 올라가 있는 분들을 충분히 떨어뜨리기에는 제한점이 있다는 것도 아까 말씀을 좀 드려서, 필요한 경우 이제 스타틴 치료라고 하는 그 약물을 써서 목표로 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도달하는 게 상당히 효과가 크고요. 하지만 이제 스타틴을 장기적으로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랬을 때는 이 환자분들에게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고 이 환자에게 맞는 그런 약제를 찾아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좀 해야 되는 거고요. 아까 대사증후군에 대해서는 당뇨병 발생도 하나의 큰 위험 요인인데, 당뇨 발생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, 좀 있으면 정말 당뇨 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콜레스테롤 관리가 필요하다. 그렇다면은 그 당뇨에 대한 안정성을 갖고 있는 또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스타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꼭 상담을 통해서 적용하시면 또 안전하게 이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어, 마지막으로요. 그 당뇨 위험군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주셨는데 혹시 이미 당뇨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좀 어떤지요?
네. 뭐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콜레스테롤을 반드시 떨어뜨려야 되는 또 대상자들이에요. 그래서 이분들은 목표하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더 낮습니다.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제 백 정도에서 요즘에는 뭐 칠십, 거기에 심혈관 질환이 있다면 오십오 아래까지도 떨어뜨려야 된다고 하는 기준들이 점점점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요. 근데 이분들은 어차피 스타틴을 반드시 써야 되는데, 최근에 몇몇 연구를 보면은 오히려 당뇨약을 쓸 때 뭐 고용량 스타틴이나 또 당뇨에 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스타틴을 쓰시는 분들이 당뇨약이 늘거나 혹은 뭐 인슐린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도 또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해서도 좀 당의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또 콜레스테롤도 충분히 낮출 수 있는 그런 성분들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신 내용을 아주 잘 설명을 주셨는데요. 잠깐 정리를 해보자면 사실 고지혈증 약이 우리가 먹어서 느껴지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좀 필요성에 대해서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스타틴이라는 좀 확실한 치료제가 있다.
그쵸.
이 내용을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부작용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좀 워낙 많으시지만은 여러 또 옵션들이 있고 거기에 맞춰서 적절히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네, 스타틴에 대한 그런 부분도 잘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좋은 강연 준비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이렇게 오늘 방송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